저 지금 왜 저런데 저거? 저거 다 바꿨는데?
네가 어떻게 뒤집어 씌웠길래 자백을 하고 죽어? 사건 현장 근처엔 간 적도 없는 복지원 장애인인데! 말해봐. 말해봐 이 새끼야!
설마 저 차에도 그 장치를. 설마 미친 새끼가! 안 돼! 안 돼! 장갑 얘기 어디서 들었어? 묻잖아. 그 주범 새끼가 장갑 낀 거 어떻게 알았냐고?
전 남이 듣지 못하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장수복이 죽을 때 바로 옆에서 라텍스 장갑 튕기는 소리를 들었어요.
뭐 허언증이라도 있어? 어디서 뻥칼 날리고 지랄이야. 씨.
정 못 믿겠다면 지금 형사님이 주머니에서 뭘 만지고 있는지 맞춰보죠.
뭐라고?
수은 건전지 2개네요. 아까부터 형사님 시계에서 약간 느린 초침 소리가 나던데 시계 건전지 바꾸려고 사셨나 봐요. 주머니 안속 깊숙이 넣어둬서 몸수색에도 걸리지 않은 모양이고요.
넌 뭐야?
네, 도팀장님.
나 지금 곽민수가 있던 모텔인데 아무래도 이 새끼가 범인인 것 같다.
네? 그게 정말입니까?
사람들 신체 자른 사진들이랑 그 새끼가 썼던 가면까지 다 있어. 다.
센터장님, 곽민수 위조 여권으로 밀항하려다 단속 중인 해경한테 걸렸답니다.
아니, 전 그냥 인터넷에서 누가 돈 주고 만들어달라길래 만든 것뿐이라고요.
새끼야, 그러면 왜 내뺀 건데? 네가 범인이란 증거 네 모텔방에서 다 나왔다.
저 진짜 모르는 일이에요. 레이싱 토토에서 그걸 채팅으로 만난 어떤 놈이 급발진 프로그램을 만들어주면 돈을 준다고 해서.
뭐야 이 새끼. 이게 이
Hi.
새끼야 너 뭔데? 한번 현피 뜰래?
급발진 프로그램 혹시 가능해? 차종별로 엔진 분석해놓은 거 쓸모가 있던데. 선금 1,000 걸고 완성된 2,000. 콜?
지가 보험 사기를 칠 거라고 급발진 프로그램을 만들어주면 수고비 3천을 주겠다는 거예요.
강센터 놀라지 말고 잘 들어. 방금 각도기한테 연락 왔는데 강두원이 범인은 풍산청 형사라고 자백했어. 아무래도 강두원이 삼수역에서 인질극 벌이던 날 당신 내 팀장이 테러를 당한 게 이상해서 도기한테 조사를 시켰더니 강두원이한테도 어떤 놈이 접근했더군. 장수옥이 때처럼.
하지만 강두원 진술만 믿곤 이렇게 중요한 단서 판단할 순 없어요.
일단 이거 보고 얘기해. 도기가 방금 전에 강두원 진술 녹화한 거 전송했으니까. 그 새끼
그러니까
경찰 내부 사정을 완전 꿰뚫고 있어.
정말 그 사람이 그런
분명 공범이 옆에 있을 거야.
그 무서운 소리를 했다고요? 혹시
정말 죄송합니다, 센터장님. 제가 완전 잘못 짚었어요. 근데 그놈 뭔가...
무슨 변명을 하든 오늘 진요원의 행동은 완벽히 잘못된 거지. 우리 팀이 여러 권한을 받는 건 골든타임 안에서 피해자를 구하기 위해서지 이런 식으로 남용하라는 게 아니라고. 한 번 더 이런 일이 생기면 팀에서 퇴출이야. 한 번 더 이런 일이 생기면 팀에서 퇴출이야.
아, 겁은 많은데 눈치는 빨라가지고. 아. 아니, 우리 도 팀장님 아무리 기억을 못해도 그렇지. 이렇게 자꾸 골다팀한테 말리면 곤란한데 우리 계획이 틀어지잖아.
도강우가 이상해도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 근데 살해 도구에서 그 자식 지문이 나오고 둘이 싸우는 걸 목격했다는 애들까지 나오자 안 믿는 게 이상해졌지. 근데 그 자식 자기는 절대 죽이지 않았다고 사람 진을 빼더군. 도강우 약 먹는 건 아나? 그 새끼 여기가 안 좋아. 갑자기 자기가 한 일을 기억을 못할 때가 있다고. 난 그 새끼가 3년 전 그날을 기억 못한다고 생각하거든.
기억을 못한다고요?
コウスケ、コウスケ、どうして私をそんなに痛くした？それだけ痛かったのかしてる。お前も一緒にしたの確かじゃない。もう返して。
아이 귀가 너무 갖고 싶어서 가위로 잘라 별무늬 상자에 넣었다고 하더구나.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잖아요. 모방 범죄일 수도 있고요.
나도 그럴 거라고 생각했다. 근데 네가 보내준 자료에 도강우 형사에 대한 것이 있더구나. 당시 보도가 금지된 사항 중에 미호란 아이를 유인하고 부친의 살해를 도운 아들이 있었다. 이름은 코스케. 그때 당시 10살이었고 그 한자를 한국어로 하면 평안강 복우 강우라고 읽는다.
들렸어요. 점장님, 방금 라텍스 장갑 튕긴 소리가 들렸어요.
어디야?
왼쪽이에요. 9시 방향이요. 50대 중년 여자 근처요.
이 새끼. 아니야? 반가워, 코우스케. 강권주 센터장님. 이제 진짜로 놀아줄게.
아, 우리 센터장님 역시 귀는 참 밝아요. 진세열같이 손가락으로 허풍 떠는 멍청한 벌레들은 어떤 손가락에 잘리면 가장 불편할까요?
진현 당장 놔줘. 내가 가만 안 둬.
이 진정한 리더라면 덮어놓고 돕는 것보다 스스로 고난 극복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얘기 도강호한테도 전해주세요. 자, 지금부터 3분. 3분 안에 도착하면 이 새끼 열 손가락은 다 붙어있을 거고 1초라도 늦으면 대가리까지 잘린다.
우리는 작은 실수 하나에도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악의 구렁으로 떨어지기도 한다.
강센터, 지금 어디야?
찾은 것 같아요. 잠시만요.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팀장님, 누가 장난을 친 것 같습니다. 누가 아이 목소리를 녹음해놓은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작은 실수들을 바로 잡아야 하는 것.
아무것도 만지지 말고 지금 당장 나와! 당장!
그래서 그렇게 나는 오늘도 사람들이 간절하게 부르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
티빙에서 무료로 정주행하세요. 티빙.